파워축구! 구독과 좋아요, 각종 피드백 감사합니다. 다음 라운드 경기 픽해주시면 그 경기 분석하겠습니다. 파워축구. 예, 상주입니다. 포항과의 난타전 끝에 패배를 거뒀지만 멋진 경기 했습니다. 홈 십일 점 팔 승 일 무 이 패. 예, 전북입니다. 이제 본격적인 우승 레이스 나서야죠. 에프에이컵도 결승에 올랐고요. 트래블 향해 달려갑니다. 양팀 전적 비교를 하면 상주 상무는 최근 네 경기에서 좋다가 지난 경기에서 꺾였지만 그렇게 뭐 완벽한 패배는 아니었으니까 계속해서 삼 위 향해 나가는 거고, 전북현대 같은 경우는 최근 기세가 뭐 물은 올랐어요. 세 경기 이 승 일 무 에프에이컵 결승 진출까지 했고 이제 역전 우승 노리러 갑니다. 양팀 주요 데이터를 보시면은 어, 문선민 선수가 하나의 포인트를 추가해서 구 피, 선득점 시 열한 번 이겼고 역전승이 한 번도 없는 게 좀 그렇고 역전패가 다섯 번. 전북은 한교원 선수가 뭐 소년 가장이에요. 십칠 개 포인트 낚았고 득점률은 이에 가깝고 선득점 시 열세 번, 역전승 다섯 번, 역전패 한 번입니다. 예, 홈팀 하디씨입니다. 문선민 선수 이십이 라운드 베스트 십일에 선정이 됐습니다. 포항전 일 골 일 도움으로 맹위를 떨쳤으나 팀은 아쉽게 패했는데 뭐 전역자가 발생하면 무너질 거라는 예상과 다르게 뭐 상주는 계속해서 잘해주고 있고 문선민 선수는 이번이 세 번째 베스트 십일 선정입니다. 원정팀 하디씨입니다. 홍정호, 송범근 선수도 이십이 라운드 베스트 십일에 선정이 됐고 뭐 부산전 공격도 잘 됐지만 무실점 승리를 합작하면서 이제 계속해서 우승 경쟁 나갈 수 있고, 홍정호 선수는 시즌 벌써 여덟 번째예요. 송범근 선수는 세 번째 라운드 베스트 십일에 선정됐습니다. 홈팀 득점 시간대를 보시면 상주는 후반에 극강이에요. 후반에 골을 다 넣고 전구간 득점을 했고 특히 후반 사십일 분 사십오 분이 최다골 네 골 구간입니다. 이 구간은 문창진 선수가 출전 시간이 제일 적어서 최다 득점자. 원정팀 득점 시간대를 보시면 전북은 서른여덟 골을 뽑았는데 어, 전북은 전반 막판이랑 후반 중반이 네 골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 한교원, 구스타보, 이승기, 김보경 선수가 골을 터뜨렸고 한교원 선수가 세 골로 최다 득점자로 이름 올렸네요. 최근 리그 맞대결은 전북 홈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면서 첫 대결에서 패한 패배를 앙갚음을 했죠. 이성윤 선수가 골 넣고 오현규 선수가 응수를 하고 구스타보 선수가 방점을 찍었습니다. 네, 지금은 남인데요. 문선민 선수, 한교원 선수 뭐 작년에 오른쪽 왼쪽에서 콤비를 이뤘는데 이제는 적이 됐고, 문선민 선수 십 라운드 전북전 이십칠 분 뛰고 지난 맞대결에서는 예, 휴식을 가졌죠. 라운드 베스트 삼 회.
한교원 선수 뭐 스물여섯 경기 거의 전경기 나섰죠. 열두 경, 열두 골 오 도움, 라운드 베스트 사 회, 상주전 두 경기 무득점이 좀 걸려요. 무서운 신예들 오현규 선수 이백사십삼 분 동안 네 경기 이 골 일 도움인데 그 한 골을 십칠 라운드 전북전에서 넣었어요. 어, 진짜 대단했고, 이성윤 선수도 올해 갓 데뷔한 신예인데 이백육십 분 동안 일곱 경기 일 골, 그 일 골이 상주전에서 터진 선제골이었죠. 라이트윙, 레프트윙 모두 설 수 있는 무서운 신예들의 활약 이번에도 나올까요? 올 시즌 두 차례 맞대결을 했는데 상주가 첫 대결에서는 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. 강상우 선수가 결승골과 man of the match, 이제는 포항으로 떠났고, 전북은 이제 일 대 영의 패배를 십칠 라운드에서 갚았어요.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고, 구스타보 선수가 역전 결승골을 터트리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양팀 예상 포메이션 보시면 뭐 상주는 사삼삼, 전북은 사오일, 뭐 거의 고정이죠. 뭐 상주보다는 전북을 봅시다. 전북은 주중에 에프에이컵을 치렀기 때문에 선수들이 진짜 많이 지쳤을 거란 말이에요. 에프에이컵 사 강전에도 거의 풀주전으로 나서면서 물론 쓰리백으로 변칙은 줬지만 어, 선수들이 이번 경기에서 어떻게 버텨낼지. 양팀 전적 데이터를 보시면 상주가 두 번밖에 못 이겼어요. 네 번 비기고 열여섯 번 졌는데 최근 열 경기에서는 두 번밖에 못 이겼고, 어, 가장 최근 경기에서는 한 번 지고, 상주가 그래도 경기력이 올라온 만큼 지친 전북을 상대로 어떤 경기 보일지. 감사합니다. 파워축구!